카드 바꾼 건가?
카드 아니요. 아, 뭘로 하지?
바꿔야지 이제.
<laughs>
아니, 군사재판 있지 말라.
뭐라고? 군사재판.
이거 비행기 어떻게 다니지?
저 녀석 피부가 까맣다.
<laughs> 아니 여기, 아니 집행관 여기 인종차별자 있잖아 저거.
이거 특종이야. 이거 재판에 올렸다.
저 인종차별자 있잖아 저거.
오케이. 오케이, 보냈다.
혼자서 정상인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큰 무리를 끼친.
저 씨발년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판사님.
저 새끼예요. 저 새끼
뭔 소리 지금 얼마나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왔는데 우리가.
말해봐 이 새끼야.
아니, 법정 시작해 푸시 새끼야. 나 푸시가 아니네, 미안합니다.
판사님, 검사는 지금 유죄를 받아야 됩니다.
조용히 해, 자식아.
사람들의 유혹에 큰 무리를 끼친 람비, 그리고 그 이제 유혹에 빠져든 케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야, 너도 절대 좋은 꼴 못 봐.
자, 혹시 변호 측 먼저 발언을
어, 예?
아니 미안한데 원래 재판에서는 검사 측이 먼저 발언.
저 판사님 저기 판사님 뒤에 저거 그림을 족같이 그립니다, 배심원이.
왜? 아니 배심원이 야, 배심원이 할 수 있지.
뭐야,
유죄 유죄 유죄.
뭐 그러는데 나도 보여줘.
검사 측 먼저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새끼 했어, 저 새끼가.
아니, 저 새끼가 한 건 알아. 근데 이 씨발 아니.
아니, 내가 뭘 했냐니까? 증거가 없잖아, 증거가. 저 배심원 좀 퇴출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배심원 이상한 짓 하지 마십시오.
아니, 판사님 배심원 좀 체포하겠습니다.
피고인인가? 피고인이지.
원고.
난 원고지.
원고.
저기가 피고인이고.
원고지.
거기가 원고고 여긴 피고지.
아니 알아 이
판사님 지금 인종차별을 하고 있습니다, 검사가.
야, 1980년 녀석 넌 그냥 멋진 차이로
정수.
야! 아 맞다, 우시아가 아니지. 판사님, 저희 지금 발언권 좀 주시겠습니까? 저희 케어님은 람비님이 주변 사람을 홀리다가 그중 주요 타깃이 된 피해자로 화장실로 갈 힘도 없이 아주 큰 고통을 받으며 결국 침대 옆에 요강으로 일까지
야, 유광으로 씹었다는 게
그래도 그만큼 고통받았던 케어님이 결국 참지 못하고 피고를 고소한 바입니다.
뭐야 씨.
알겠습니다. 변호 측 한번 얘기해 보시죠.
네.
이런 게
네, 저희
오, nice shot, headshot.
내 생각에는 이거 검사님의 문제야.
정수.
저 저 판사님, 그 전에 앞서 저기 저 뒤에 있는 배심원 새끼 좀 묶어주십시오.
변호 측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씨.
네, 저희 피고인 분은 유혹 같은 거를 전혀 해본 적이 없으신 분입니다. 애초에 그런 것들도 다
정수.
애초에 그런 발언들도 다 장난이나 그런 걸 테고, 그리고 짤 같은 것들도 뭐 팬아트나 그런 걸로 인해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저에 대한 이거 증거는 외장 하드를 제출하겠습니다.
왜.
판사님, 판사님, 그리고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네.
저는 평소에 저 원고 측 케어에게서 엄청난 수위의 성희롱성 댓글과 인신조롱, 욕설 등 엄청난 많은 글을 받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람비 개꼴린다, 람비 안 꼴린다 등 평생 입에 담을 수 없는 끔찍한 단어들을 입에 담았습니다.
지금 뭘 그리?
아직 니들 차례 아닙니다, 검사님.
아닙니다.
아직 니들 차례 아니라고요, 검사님.
존재하지 않는 증거를 만듭니다. 인생은 법정을 더럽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 날 자연스러워하실 거야.
이것은 증인을 제출하겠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그 외장 하드에 이제 외장 하드 내부에 이제 편집 소스와 이제 그런 짤들 몇 개가 있는 것들을 확인하게 됐습니다.
응?
어쩌라고.
아니 편집이야 당연히 제가 편집자라서 그렇다 쳐도 그리고 그런 짤은 뭐죠?
맛있다 맛있다. 근데 그렇고 그런 거면 혹시 자기 외장하드 아닙니까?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저자는 지금 제 외장하드가 아닌 자기 자신의 외장하드를 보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 증인이라서 어떻게 해?
그 증거는
<laughs> 왜 증인을 왜 증인한테
제 첫사랑 고맙을게요.
왜 증인을 공격하세요?
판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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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사님. 원고 측에서는 지금 본질 흐리기를 통해 자신의 죄를 무마하려 하고 있습니다.
아하.
판사님,
아니,
그리고 이 2테라짜리 하드디스크는 저 원고 측에서 저 똥덩어리 보십시오, 저거 지금. 저런 똥덩어리에서 저렇게 튀어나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아니
왜 증인이랑 싸우냐고 증인이랑.
애초에
자, 원고는 피고에게 택배를 받았습니다. 택배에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노란색의 뜨끈한 액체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저희 원고는 참을 수 없을 만큼 큰 피해와 정신적 고통을 받았으며 원고에게
Breaking news, breaking news. 야, 재판에 도움이 되는 거라. 미친. 재판 결과를 쓰지 말고.
변호 측 빠르게 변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판사님, 판사님, 발언하겠습니다. 저는 최근에 집 밖을 나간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 글렌 기자 새끼 저거 인종차별자입니다. 제 피부가 검었다고 시작부터 걔 욕설하던 새끼인데 지금 편파보도 하는 겁니다 저거.
그렇지만 기자도 이미 흑인입니다. 보시는 거.
<laughs> 저거 보십시오. 저거 보십시오. <laughs> 저거 보십시오.
거의 한 달간 집 밖을 나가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저 뉴스에 있는 백인 남성을 붙잡고 따먹었다는 게 성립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
유혹인데 왜 따먹었다까지 변질이 되는데 근데.
변호 측 증거물 제출할 거 없습니까?
네.
아이 씨발.
네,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비싼 변호사를 고용했어야지.
내가 볼 때 거기도 비싸 보이진 않아.
변호 측 한번 발언해 주세요.
이럴 수가. 내 집에서 독담비 좀.
아니 잠깐만, 검사 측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거?
바로 케어 집에 바로 케어 집에서 무단 침입해가지고 입은 겁니다.
입었다고요, 지금.
잠깐만, 이거 신속히 변호 측 증인 부르겠습니다. 자, 영화 제작진님.
재판장님 지금 티고가 제시한 그 증인 있지 않습니까? 증인은 말을 못합니다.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머리.
그러니까 다시 돌려보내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니야.
그러면 그러면 역으로 변호 측 신속히 빨리 얘기해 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아, 왜 아무도
아니 이쪽 변호사 보면은 남의 일이라고 그냥 대충 하는 것 같아. 뭐 한 게 없어. <laughs>
아니 변호인
고용했어야지 우리처럼.
아니 거기도 비싸 보이진 않는다니까.
그래서 무슨 변호사를 고용하면 안 돼.
판사님 그냥 유죄 때리고 갑시다. 이거 씨발 뭐 할 수가 없네 이거.
변호 측 혹시 증거 제출할 게 없습니까?
없는 것 같습니다.
제출하고 봐라.
에이비형이 뭐 고민하고 그럴 거 없어요. 그냥 내고 거기다 말 붙이면 돼.
부기단단 부기부기단.
저기 여기서 노래 틀면
봐봐, 결국 저거 녀석이 여성 목소리 하는 거 보이시죠? 결국 녀석 저 목소리를 주변 사람들 다 꼬신 겁니다.
지금 자신이 잘못하고 지금 사운드도 빵빵 튀어대면서 그냥.
반장님, 이거는 저희가 증거를 하나 제출하겠습니다. 제가 트럼프 카드가 있는데 여기 뒤에 엄청난 사진이 달려 있었습니다.
저거를 저거밖에
자, 증거 디스코드에 한번 올려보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아니 세상에
무려 람비가 케어에게 이렇게 바지를.
자, 변호 측.
판사님, 저도 디스코드 댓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원고 측에서 저 지랄을 해놨는데 제가 답장을 하지 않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판사님, 저건 그냥 질문글입니다.
저도 대답을 한 것뿐입니다.
반지름으로 저렇게 말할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댓글 질문을 꼭 저렇게 존나 길게 한 6, 7줄 할 필요도 없다 생각합니다, 저는.
판사님, 전석해 주십시오.
네.
강력팀 변호사는 없나 봅니다. 혼자서 변호하고 있어.
그러니까 야, 왜, 야, 변호사 뭐 좀 해봐.
아니, 변호 측 빨리 증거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변호사 증거 파일에서 씨발 코박죽하고 그냥 냄새만 맡고 있습니다.
아니, 남은 증거가 4개나 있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중요한 거, 중요한 거, 중요한 거.
말 못하게 이제.
판사님, 증거 불충분으로 다음에 다시 재판하는 걸로 합시다. 씨발 옆에 있는 변호사가 씨발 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닌데, 우리 요거까지
판사님, 저희 증거를 보지 못했습니까? 저희 5개 다
우리 요거.
아, 그러면은 이거 판결은 이제 유죄로 치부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케이.
네.